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디모데후서 3장 10절에서 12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바울은 디모데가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이단들이나 거짓 교사들을 참 하나님의 일꾼과 구분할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그래서 디모데가 바울과 함께하면서 직접 경험했던 것들을 기억나게 했습니다. 바울은 그 자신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디모데에게 기억하게 했습니다. 바울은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를 말해주었습니다. 바울의 삶은 경건한 삶이었습니다. 그는 악한 의도를 가지지 않았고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에게 맡기신 사명을 이루기 위해 자기 목숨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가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하나님을 증인으로 삼을 정도였습니다. 바울의 믿음은 조금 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는 환상 중에 셋째 하늘까지 가서 보고 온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마지막에 이 세상이 어떻게 될 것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리고 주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이 어떻게 주님을 만날지, 어떻게 심판을 받고 믿음으로 산 것에 대해 어떻게 보상을 받을지도 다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죽음을 앞둔 이때까지 모든 일을 참고 견뎠습니다. 그의 인내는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울의 모습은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삶이 이렇듯 경건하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았지만 그는 다른 누구보다도 더 큰 박해를 받고 고난을 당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것을 기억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특별히 루스드라 사람인 디모데가 분명히 보고 알고 있었던 비시디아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받은 고난을 언급했습니다. 바울이 받은 고난은 말뿐인 고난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쫓겨났습니다. 사도행전 13장 50절과 51절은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한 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고니온으로 가서 놀라운 표적과 기사를 행하며 주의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자 돌로 치려고 달려들었습니다. 사도행전 14장 5절과 6절입니다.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바울이 이제 루스드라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곳에서 발을 쓰지 못한 사람의 발을 낫게 해주자 루스드라 사람들은 바울과 바나바를 헤르메스와 제우스라고 생각하고는 제사를 드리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온 유대인들이 루스드라 사람들을 충동해서 바울을 돌로 쳤습니다. 사도행전 14장 19절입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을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이러한 모든 일들을 디모데는 다 보고 들어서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참된 믿음을 가진 참 일꾼은 결코 자신의 이익을 위해 일하지 않기 때문에 고난을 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때때로 성도들 가운데 주님을 위해 살려고 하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열심히 살 때 고난을 받게 되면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전능하시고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자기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을 고난과 박해 가운데 두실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지금 자기가 당하고 있는 이 박해와 고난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하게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구약 성경에서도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고난과 박해를 당했고 죽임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를 따르는 제자들에게 이 땅에서 고난과 박해를 없애주겠다고 약속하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세상에서 고난을 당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환난을 당하지만 그것에 굴복하지 않고 세상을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도 주님 안에서 함께 세상을 이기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의 평생에 수많은 고난과 박해를 받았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부터 27절까지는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바울이 이러한 고난을 당했지만 주님께서는 그 모든 고난에서 바울을 건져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없애주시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이겨내게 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고난을 피하지 않고 고난을 당하지만 고난을 이겨내는 것이 진짜 능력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십자가를 피하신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셨고 죽임을 당하셨지만 죽음을 이기시고 승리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고 분명하게 말해준 것입니다. 이제 모든 것을 들은 디모데는 담대함이 생겼을 것입니다. 아무런 의심도 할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가 함께했던 사도 바울의 본을 기억했을 때 모든 것이 분명해졌습니다. 참 일꾼과 거짓 일꾼은 그 의도가 다르고 가르치는 것이 다르고 사랑과 인내하는 것이 다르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주어진 사명을 위해서는 고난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일꾼들에게 고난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고난을 당하는 것이 맞는 것인지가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의 일꾼이 고난을 당하는 것이 맞는 것이라면 그것을 피하지 않고 당당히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 이제 디모데는 바울의 본을 따라 그도 당당하게 고난을 당하며 주님을 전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믿음의 선배들이 우리에게 보여준 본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나는 후배들에게 어떤 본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주와 복음을 위해 자기의 모든 것을 드리고도 기뻐하고 즐거워했습니다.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믿음과 고난을 이긴 믿음의 선배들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오는 고난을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